합니다. 우와, 빠샤 메가
서브
감사합니다. 누구?
메가
우와, 1점 차에서 동점의 블로킹. 와, 와, 야마이카
정관장 염혜선 나이스 플레이. 스코어 동점.
정관장 염혜선 정말 최고야. 다 같이 좋아요. 가볼게요. 목소리 크게. 장 메가
와우.
누구?
역시
누구?
역시
누구? 서브 갑니다. 오, 이번에도 역전의 서브, 역전의 블로킹. 다 같이 역전!
무크리지 정관장 역전 무크리지
역전! 오, 나이스 표승주. 다시 한번 블로킹! 블로킹! 한 번 더 블로킹! 정! 다 같이 부킹! 여러분의 목소리로 갑니다. 메가!
정관장 아우예
누구?
나이스 플레이.
누구?
현대건설 작전 타임. 정관장의 승리를 위해 소리 질러.
우리가 누구? 우리가 누구?
스파크스
머리로 박수! 짝짝짝짝짝짝!
다 같이 박수.
우와, 나이스 서브 신은지. 가자, 블로킹! 목소리 더 크게! 훅! 자, 목소리 크게 다 같이. 자, 우리에게 블로킹 있어요. 블로킹 있어요. 아, 자, 우리 선수 힘낼 수 있도록 정호영 선수부터. 정호영 화이팅! 정호영!
파이팅!
박은지!
파이팅!
나이스 정호영 갑니다. 와우, 염혜선. 자, 다 같이 다시 한번 블로킹 한번 가자.
자, 정관장 득점입니다.
소리 질러.
정관장 포인트. 자, 비디오 판독 요청이 있었습니다. 결과를 잠시만 기다려보겠습니다.
현대건설팀에서 블로커 터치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판독 결과 노터치로 확인되었습니다.
헤이 헤이. 표승주 가자. 블로킹. 와우, 표승주. 다시 한번 블로킹. 자, 우리에게 다시 한번 블로킹. 부키리. 여러분의 목소리로 관장 부키리치.
정관장!
와, 부키리치 파이팅. 자, 다같이 관, 다같이 메가.
정관장!
누구? 정관장. 다시 한번 목소리 크게 여러분의 목소리로 관장 메가. 누구? 누구? 오, 나이스. 부키리치 가자. 블로킹. 자, 다같이 자, 다같이 자, 블로킹.
정관장 화이팅! 응원합시다. 다 같이.
자, 가볼게요. 다시 집중해서 다 같이. 자, 가야죠. 블로킹 가야죠. 나이스 표승주. 다시 한번 블로킹.
정관장 화이팅! 다 같이 정관장 오른쪽 왼쪽.
정관장. 우와, 빠샤. 나이스 서브 정호영. 가자. 블로킹. 블락. 갑니다. 정. 메가.
메가
누구?
현대건설
나이스 표승주. 가자. 블로킹. 블로킹.
아스파트 볼 정관장
스파크쌤. 우와. 계속되는
서브 득점
가자. 서브 표승주 화이팅! 다시 한번 가볼까요? 블로킹. 자, 우리 갑니다.
노라
관. 자, 가자. 블로킹 한번 가자. 다 같이 부키리치
부키리치 정관장
가자. 준비하시고 밑에서 위로 아래로 와 위로 아래로 위로. 캡틴의 서브, 캡틴의 서브. 블로킹. 한 번 더. 블로킹, 블로킹. 한 번 더.
화이팅! 노란 화이팅! 다 같이 정관장 정관장
정 목소리 다 같이 부키리치
이그리지 정관장 yes.
부키리치. 메가 선수의 멋진 서브를 기대하면서 오 나이스 서브 메가.
정관장 화이팅!
자, 가볼게요. 정관장 준비. 자, 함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준비. 정호영.
정호영 정관장 득점.
나이스 서브 정호영.
정호영 서브레이스.
머리 정호영. 정호영.
힘차게 날아올라라 스파크스 승리 위하여.
정호영. 샤! 한 번 더. 블로킹. 이럴 때 필요. 좋아요. 이 목소리 그대로 갑니다. 정관장
자,
우와, 빠샤. 나이스 서브 메가. 소리 질러.
정관장의 득점. 다 같이 신나게
화이팅! 우와, 나이스 서브 신은지. 정호영
정관장 정호영.
머리 위로
오른쪽 왼쪽 오른쪽 파이팅!
정관장 갑니다. 관 다 같이 부키리치.
그렇지. 하하하. 정관장. 테크니컬 타임아웃 결과 타임 자유시간이야.
자, 가볼게요. 다 같이 메가.
메가 yes.
누구?
와우.
누구? 때릴 때 장, 정관장, 정관장,
나이스 표승주 정관장 득점.
표승주,
와우.
표승주 서브 들어갑니다. 우와, 나이스 정호영,
정관장 화이팅! 정관장 화이팅! 다시 한번 다 같이 응원의 목소리 예!
정관장, 정관장
파이팅!
준비, 정관장, 관장, 표승주,
표승주!
주 화이팅!
표승주!
표승주
서브 득점! 아우 yes!
승! 우와, 빠샤 나이스 표승주. 자, 24대 16입니다.
응원의 박수!
1점 남았어요. 선수들 더욱더 힘내주세요. 정관장!
파이팅!
정관장!
정관장 득점! 3세트 가져옵니다!